안녕하세요. 뭐든지 백 번 하는 백입니다. 오늘은 벤치프레스 백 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벌써 두 번째 편집을 하는 중입니다. 편집을 하고 있는 지금은 비가 계속 오네요. 비 오는 날 좋아하시나요? 어릴 때는 비 오는 날이 되면 장화 신고 우비 챙겨서 뛰어놀고 그랬는데 어린이 된 지금은 바깥에 나가기가 싫네요. 출근하기도 싫고요. 하지만 먹고 살려면 출근해야 하는 슬픈 현실, 다들 비 오는 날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사실 제가 넘어져서 스스로한테 하는 말이었습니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제가 최근에 쿠팡에서 쇼핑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지는 않고 세제만 넣고 세탁기를 돌렸는데 주변에 좋은 냄새가 나는 분이 있어서 물어봤습니다. 그분이 향수를 뿌린 건 아니고 섬유유연제를 사용한 거라고 해서 인생 처음으로 섬유유연제 사용해봤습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향 지속력도 너무 좋아서 퇴근할 때까지 좋은 냄새 그대로 퇴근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건조대도 샀습니다. 빨래를 자주 해 양이 별로 많지 않아서 건조대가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의자나 티비 위에 올려두고 에어컨을 튼 채로 말리는데 피부에 뾰루지가 나서 장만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빨래할 생각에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벌써 반이나 진행을 했네요. 새벽에 운동을 하는 거나 쉽지는 않지만 나머지 오십 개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처음에 이 무게로 이십 개씩 가능할 줄 알았습니다. 하다 보니까 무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 무게 조정 중입니다. 백 번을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대한 다치지 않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하면서 나중에 이, 이 무게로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하는 지금까지도 근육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틀이 지났는데도 괜찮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감기 몸살까지 걸려서 훌쩍거리지만 영상을 편집하는 게 신나서 아픈지도 모르게 하는 중입니다. 첫 영상을 올리고 난 뒤에 아무도 안 보실 줄 알았는데 보시더라고요. 아주 기분이가 좋습니다. 댓글까지 달아주신다면 얼마나 좋아질지 상상이 안 가네요. 또 편집을 하면서 느낀 점은 핸드폰이나 티비로 볼 때는 쉽게 편집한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실제로 해보니까 어렵습니다. 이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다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저는 연휴 기간에 일하고 있어서 본가로 내려가지는 못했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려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저는 잡채 좋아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뷔페를 가면 다른 것보다 잡채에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잡채를 한가득 퍼서 먹으면 배불러서 다른 음식들을 못 먹습니다. 같이 가는 분들은 이러면 아깝지 않냐고 하는데 그걸 제가 모를까요? 가기 전에는 잡채 말고 다른 걸 먹어야지 다짐을 하지만 가면 잡채부터 찾는 저란 사람 쉽지 않습니다. 다들 게임은 하시나요? 저는 유일하게 하는 게임이 롤토체스입니다. 핸드폰으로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주 하지는 않지만 가끔씩 하는 편인데요. 회사에서 친해진 동생이 같이 하자길래 피씨방에서 음식 내기도 하고 지는 사람이 이긴 사람 롤토체스에 관한 말을 하면 무조건 맞다고 리액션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길 줄 알고 하자고 했는데 두 판을 연속으로 져버렸습니다. 회사 가기 싫습니다. 정말 돈도 날리고 제 자존심도 날아가 버렸습니다. 운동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